네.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자, 제가 그러면 먼저 처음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네. 만약에 이거 더 이상 뭔가 못 만들겠다 하면은 액션으로 좀 더 만들 수 있는 플러스 점수 먼저 아시죠?
네. 아, 그쵸, 그쵸.
오케이.
아, 뭔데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5, 6, 7, 8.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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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벌써? 너무 크지 않아요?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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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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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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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온유 열심히 사네.
나 탈락.
잠깐만요.
온유 온유 열심히 사네.
하고 있잖아요. 왜요? 왜요? 아, 보자고요? 오케이.
봅니다.
오렌지, 오렌지.
야, 저거 맞으면 죽는다. 저거 맞으면 죽는다.
아, 누가 받을래? 씨, 누가 받을래? 누가 받을 거야?
맞으면 죽는다.
아무도 없어. 죽어라.
죽어라. 씨. 야, 같이 들어줘 너도. 일로 일로 일로.
아유, 내 동생, 아, 내 동생이래. 내 친구 열심히 사네.